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Someday we'll be together again. Again and again and again.
네, 오늘은 어떤 제주말을 배워볼까요? 매깨라 몰랑입니다.
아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자, 오늘 우리 너무 따뜻한데 뭔가 이 푸릇푸릇한 냄새, 향기 너무 좋아요.
그래, 오늘 모신 분들이 요것과 아주 관련이 깊은 분들이죠.
네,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한경면 두모리에서 농사 짓고 있는 고주희라고 합니다.
저는 조천 신촌에서 감귤하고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는 문희선이라고 합니다.
두 분 다 농사를 지으신다고.
그러니까요.
근데 두 분의 액면가를 보면 <laughs> 죄송하지만 굉장히 젊으세요.
그러니까.
젊으신데 농사가 이제 주업이신 거죠.
네.
다품종 소량생산 연구회라는 데에 두 분이 계신다고, 몸을 담고 계신다고.
네.
뭐 하는 곳인가요?
제주의 단일 품종 대량 생산하고 있는 농업을 좀 변화시키고자 다양한 농산물을 소량 생산해서 1년 내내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판로를 만들 수 있으면 농부들한테 굉장히 좋은 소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거를 이제 제주도에 이주해서 정착하려고 하는 이 청년 농부들을 대상으로 이런 농법을 소개하고 직접 키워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지원하고 교육해주는 그런 연구회가 다품종 소량생산 연구회예요.
아.
와.
그러면 두 분은 농사를 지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10년 차 접어들었고요.
10년 차.
네, 네.
10년.
저는 올해가 4년 차입니다.
4년 차.
4년 차.
근데 두 분 고향이 원래 제주세요?
저는 7살 때 제주로 이주한 이주민이고.
저는 아버지 고향이 제주도신데 4년 전에 가족이 함께 귀촌을 했어요.
귀촌요?
네.
아, 원래는 그럼 어디 사셨어요?
원래는 청주에서 직장 생활 하다가 네.
청주. 오, 원래 아버지가 제주분이면 집에서 혹시 제줏말 같은 거 들어보셨어요?
네, 여기가 할머니 댁이어가지고 어릴 때 방학 때마다 제주도에서 와서 살았거든요.
아.
그래서 듣는 거는 좀 익숙한 것 같아요.
야, 듣는 거 익숙하대.
네.
듣는 거 익숙하면 괜찮아.
지켜본다.
네, 그렇죠.
그럼 아까 우리 희선님께서는 감귤하고 블루베리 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우리 주인님은 뭐 키우세요, 지금?
지금은 저희 할머니께서 키워오시던 저희 쪽파가 있어서 쪽파 농사 짓고 그리고 사나홍이라는 귤도 키우고 있어요.
쪽파.
자, 일단은 두 분이 한경면 조천이시니까 일단은 마을 분들도 많이 만나실 테고 그러다 보면은 또 제주말도 많이 쓰시고 들으실 것 같은데 두 분의 제주말 실력은 스스로가 생각하는 상중하 어디일까요?
잘 쓰지는 않아서 사실 하?
아, 우리 주인님은요?
하하하하하하.
주인이 그래도
저는 그래도 중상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오, 진짜?
자, 몸풀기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구동성 퀴즈고요. 두 분이 동시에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채소를 가리키는 제주말은 무엇일까요?
채소 하나, 둘, 셋, 넷,
오,
노물?
다섯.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손키?
아,
뭐라고요?
노물이라고.
노물.
노물?
손키, 노물 정답 처리하겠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아유, 늦었지만 받으려요, 주인님.
근데 손키죠?
예쁘니까.
손키죠?
아니요, 노물도 맞죠.
노물은
아, 그래요?
네, 노물.
배추를 노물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럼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희사님께서 어제 밭일을 했더니 몸이 굉장히 쑤시신다고. 그래서 몸을 풀어드리려고 저희가 준비했어요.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laughs> 한 분이 동작, 제주말과 관련된 동작을 하시면요. 그걸 보시고 그 제주말을 맞춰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준비되셨어요, 주인님?
네.
갈까요?
네.
어우, 좋습니다. 갑니다.
아.
뭔데? 김매기?
제주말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아, 제주말로?
네.
모종을 심고 있는데? 심기?
제주말로?
제주말로? <laughs>
제주말 몰라.
이거 영어로. 이게 뭐지?
영어로?
한 글자.
아, 너무 어렵다.
되게 상콤하고 상쾌한 거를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머머럽다. 저 청포도 좀 봐.
이거 진짜.
굉장히
싱그다.
싱그다. 정답입니다.
아니.
자, 맞아.
아, 끝난 게 아니구나.
싱그다.
이거 제주 말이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네?
화초장 던지시는
지금 화투
해 돌리시는.
씨앗을 뿌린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것의 제주말.
아니, 근데 두 글자거든요?
두 글자야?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하다가
<laughs>
저걸 뭐라고
이거 뭐죠?
이거 접질리다?
하죠? 접질리다 말고. 야, 나 발목이 이거 했어.
삐다? 삐다? 삐다?
삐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이게 삐다예요?
근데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와, 우리 하구나. 하주에 하였네. <laughs> 몰랐네.
아니요, 어려워요. 네, 그 다음에.
몰랐어요. 에?
이거 보고 싶어.
아, 이거는 뭐 이렇게.
아,
근데 이걸 이거인데요.
뜯는 거? 뜯는 거? 뜯는 거?
제주말로.
두 글자인가요?
네, 두 글자입니다.
<laughs>
바다에 이렇게 머리카락 같은 거.
그렇지, 그렇지. 이거 무침으로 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사님.
밥도 맛있고.
이사님, 정신을 차리시고. 무쳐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있어요, 해초 중에.
토타.
토타 정답입니다. 그 다음입니다.
아, 이거는 그쵸. 이렇게.
그지?
죽다. 죽는 거?
죽는 거. 우리.
보통 심어 간다고 하는데. <laughs>
근데 이게 단순히 죽는 게 아니에요. 우연하게 죽는 거거든요.
봉구다.
봉구다 정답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봉구다.
와, 이사님 대단하다. 끝났어. 다 맞췄습니다.
우리 대표님.
우와.
그렇죠. 자, 그럼 다시 다품종 소량생산연구회 이야기로 넘어가면은 이 연구회에 가입을 하려면 뭐 따로 조건이 있나요?
조건은 아주 많아요. <laughs> 일단은 저희 연구회는 제주시 산하에 있어서 제주시에서 농사를 짓는 청년 농부여야 하고요.
어떻게 해요?
농사를 지을 땅을 조그맣게라도 갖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농사에 전념할 수 있는 분이어야 해요.
근데 정말 나는 농사를 짓고 싶은 젊은 청년이다.
네.
근데 땅이 없을 수가 있잖아요.
네, 땅이 없는 분도 계십니다.
아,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근데 들어와서 땅을 구하고 계시고 구하신 분도 계시고, 저희 농부님들을 많이 아니까 이렇게 남는 땅이 있으면 또 연결도 시켜드리고 그런 네트워크를 좀 같이 하고 있는 거죠.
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는 1만 8천 신들의 고향이죠. 네.
그렇죠.
그중 농사 여신은 누구일까요?
자, 농사의 여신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네.
알아요?
알아요?
네. 같이 말해요?
같이 말해요? 같이 말해보세요.
그럼
자, 하나, 둘, 셋.
주인님이 얘기. 자청비?
자청비.
자청비 정답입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유명하신 분이긴 해도 들어보시지 못할 수 있잖아.
아, 너무, 너무 유명하신 분이죠.
아, 너무
네.
맞아요.
유명하신 분이라.
유명하신 분이.
근데 이게 다 품종이잖아요. 그리고 소량으로 생산하니까 사실상 이 품종들이 다 뭐 심는 시기도 다르고 아니면 재배법도 다르고 관리하는 방법이 다 다를 텐데 좀 번거로우시지 않으세요?
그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손이 많이 가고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예쁜 채소들과 꽃들을 항상 볼 수 있고 내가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자부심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여기는 다 품종들이 있어서 약간 느낌이 어떻냐면 할머니 텃밭 같은 느낌이 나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딱 그 느낌이에요.
맞아요.
다양한 품종을 이렇게 조금씩 생산을 하시는데 그럼 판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 궁금해 그거 진짜로.
어떤 셰프님은 이 어떤 특정한 야채를 구하지 못해서 일본에서 수입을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그 식재료 공급을 되게 어려워하셨는데 제주도에서 다 자랄 수 있어요. 제주도는 육지랑은 다르게 1년 내내 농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런 환경이니까 이런 게 아주 잘 맞아요.
자, 이번 문제는요, 특별 선물이 걸린 문제입니다. 두 분 중에서 먼저 빙고를 만드신 분께 특별 선물을 드릴 건데요. 문제는 채소 이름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부추의 제줏말은?
희선. <laughs> 솔.
희선, 솔, 땡!
아, 솔 아니야? <laughs>
주의.
주의!
세오리?
새우리. 다시 한번 주인님.
새우리.
세오리?
새우리 정답입니다.
<laughs> 새우리야? 새우리 아니고?
어디로 갈까요?
새우리 뭐 다.
가운데.
가운데. 아, 역시 중앙이죠. 역시 센터입니다.
전략.
네. 자, 그다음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제줏말 부루는 어떤 채소일까요? 부루. 부루.
너무 생소하네요.
근데 너무 생소하시죠? 채소는 너무 생소하지 않은 채소예요.
부루.
희선.
희선.
상추?
상추 정답입니다. 아유, 우리 감이 좋으시네.
그냥 찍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찍었어요? 제일 첫 번째로 가주세요.
막았습니다. 예, 막았어요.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자, 세 번째 문제 갑니다. 제줏말 유썹.
예?
유썹은 어떤 채소일까요?
채소 이름인가요?
그럼요. 채소 이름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유썹?
유썹.
아, 주의.
느낌이.
유채.
유채 땡.
유채 땡.
방금 맞추신 그 채소랑 약간 좀 사촌 형제지간처럼 짝지, 짝지.
사촌 아니지. 짝지, 짝지. 약간 멘토멘티 관계라고 할 수 있죠.
아, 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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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깻잎?
깻잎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찍었어요.
어디로 갈까요?
갈까요?
아, 바로 밑으로 가주세요. 네, 일자를 좋아해서.
야.
열심히 해야겠다.
주인님 막아야 돼요, 지금 저거.
열심히 할게요.
자, 요거는 그럼 제가 주인님한테 약간 유리한 문제를 좀 내볼까요? 제줏말 패마농은 어떤 채소일까요? 주의!
쪽파!
쪽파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래, 쪽파 농사 지으면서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이거 모르면 혼나야 돼, 이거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할머니한테 혼나, 진짜.
네.
어디로 갈까요?
저 여기 옆에.
옆으로요? 안 맞고 옆으로 가나요?
야, 네.
저 약간 나란히 가고 싶어가지고.
아, 나란히?
<laughs>
나란히 가죠.
나란히 가면 되지.
나란히 가면 되죠.
약간 이런 박빙이야.
그치? 나 이런 게 좋아. 스릴 있잖아.
잘하시네.
왜 이래?
어휴.
<laughs>
자, 그러면 문제 하나를 던지겠습니다. 제줏말 대죽부레기는 무엇일까요?
주의!
주의!
아, 저 이거 이번 주에 저희 심고 있거든요.
아, 뭐요?
옥수수.
오, 정답! 세상에 두루, 유썹 다 모르고 대죽부레기 나라.
저 대죽부레기 외우는데 1년 걸렸어요.
와,
처음 들어봐.
네.
어디로 갈까요?
아, 역시 환경이야.
저 이제.
네.
이야, 뭐 대죽부레기를 심은 역할을 톡톡히 보셨네요, 그냥.
아, 네.
힘들었겠다.
우선 일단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와.
자, 이렇게 세 번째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희선님께서는 이렇게 청년 멘티들하고 함께 이제 작업을 하시고 일을 하시면서 가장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아, 이런 청년들이 이렇게 또 똑똑한 청년들이 또 이렇게 농업을 하겠다고 찾아와서 배우고 있는 걸 보면 정말 너무 너무 자랑스럽고 <laughs> 너무 예뻐요. 네, 근데 이런 분들 덕분에 또 우리 같은 이제 우리처럼 좀 나이가 이제 들어가는 이런 농부님들은 이제 희망을 보는 거죠. 아, 우리 제주의 농업이 이제 아직도 미래가 있다라는 그런 이제 희망 같은 것도 갖게 되고요. 그리고 이분들이 또 워낙 에너지가 좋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농부님들한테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많이 주세요. 되게 밝고 또 생각도 아이디어도 되게 많고 그리고 얘기를 나누다 보면 사실 저희가 멘토라는 이름을 붙이긴 했지만 사실 멘티한테 배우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같이 성장한다. 그
너무
네.
말씀이죠.
좋아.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상황을 들려드릴 거예요. 그거를 잘 들으시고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제주말을 맞춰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상황 드릴게요. 농부 몰랑이가 정성 들여서 키운 갖가지 채소를 잔뜩 해서 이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밭에 있던 돌멩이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때 나올 수 있는 제주말은 무엇일까요?
저도 제가 왜 넘어졌는지 모르겠어요.
돌멩이 걸려서.
항상 퀴즈에 보기에 몰랑이는 항상 넘어져요.
아,
몰랑이 항상 다치고.
<laughs> 맞아. 아는 제줏말 감탄사.
아, 감탄사.
한번 다 이야기해 보세요.
뭐가 있지?
아이고개 이런 거 하지.
아이고개, 그렇죠.
<laughs> 아이고개.
아이고에 개가 붙으면 제주말이요.
개만 붙이면 돼.
아이고개.
아, 미!
또요.
매 개.
네.
<laughs>
매.
아, 그게 몇 개라,
매가 몇 개라야?
그렇죠.
아.
한 글자는 매, 두 글자는 몇 개, 세 글자는 몇 개라, 네
아.
몇 개.
글자는 몇십 개라. 이렇게.
아, 아.
다 같은 말이죠.
저희 할머니는 한 글자로만 말해가지고.
몇십 개라? 아, 그지.
아, 그래서. 아, 그거구나.
찐 제주말.
근데 더 이상 없나요?
그거밖에 모르겠네.
근데 그러면 제가 여기 조금 어려운 듯하니까 보기를 드릴게요. 잘 들어보십시오.
보기도 있어.
1번, 잘칸다리요.
에? <laughs>
2번, 어마덩어리. 3번, 아떠블라. 4번, 허우덩싹.
이거 제주도 말이 맞나요?
네, 다 제주도 말입니다.
아까 어디 저 베트남 말
보기도 생각이 안 나는데요.
베트남 말이요?
<laughs> 1번인가?
1번.
느낌이 그런데?
잘칸다리요.
잘칸다리요.
왠지 잘했죠 한 것 같은데 그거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오, 느낌은 있어.
<laughs> 그지?
잘했다. 약간 이런 건가요?
2번, 어마덩어리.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어떤 느낌인가요?
엄마 덩어리.
어마 덩어리?
예.
엄마덩어리?
아떠블라는요? 아떠블라.
아따블라.
하지 말라는 뜻 아닐까?
아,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아떠블라 하지 말아라. 허우덩싹은요?
허둥대지 말라는 뜻인가?
허둥대지 말라. 뭐 이쯤 되면 그냥 찍으셔야겠네요.
찍어야겠죠?
네, 찍으셔야겠어요.
네. 몇 번으로 찍을까요?
네.
<laughs> 1번 할래요?
1번 가시겠어요?
1번요, 잘칸다리요. 자, 가시겠습니까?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잘 컨다리요!
잘칸다리요. 땡!
창피해. 근데 잘판다리어가 제가 말한 뜻이 맞나요?
예, 근데 반어예요.
아, 반어.
그럴 줄 알았다. 아유, 그럴 줄 알았다.
아, 넘어지면서 그럴 줄 알았다 할 수 있는데. 아, 넘어지면서.
넘어지면서 본인이요?
아, 본인이 하는,
본인이 넘어지면서?
<laughs> 본인이, 아이, 그럴 줄 알았다.
아.
이러면서 할 수 있잖아.
아유, 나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이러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에이, 그러기에는 너무, 예, 너무 정답이 있었어요.
<laughs> 우기자. 아, 그래요? <laughs>
이번에 어맛덩어리.
어맛덩어리.
예, 이게 아이고 같은 답이에요.
이게 정답이에요? 아, 진짜요?
네, 어맛덩어리.
아. 2번이 정답이에요?
네, 이번이 정답이에요. 어맛덩어리.
어맛덩어리.
그다음 3번에 아떠블라.
어맛덩어리. 아떠블라.
아, 뜨거워. 의 제줏말입니다.
에?
아떠블라.
네.
아.
4번에 허우덩싹. 이거는 느낌 오지 않으셔요? 덩싹. 너무 기분이 좋아서 잇몸을 활짝 열고 아주 즐겁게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허우덩싹이라고 합니다.
기분 좋은 거. 아. 허우덩싹. 아, 허우덩싹.
네.
와.
하나 배웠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한 걸 여쭤보고 싶은데, 이런 여기 이곳에 있는 다품종들이 그 집에서나 이런 데서는 쉽게 키울 수가 없죠.
할 수 있습니다.
아, 있어요?
왜 못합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옛날에 제주도의 문화 중에 우영팟 있잖아요.
네,
네.
그죠?
우영파.
이게 우영팟의 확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요, 맞아. 내가 그래서 아까 할머니 텃밭 같다고.
네, 그렇죠. 네, 어렵게 생각하면 그냥 힘든 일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내가 먹는 것을 내가 키우는 거다 생각하면 정말 이렇게 쉽고 재밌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마지막 문제는 속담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번 속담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지.
빠밤. 자, 여기 제줏말 속담이 있는데요. 여기 앞에 있는 제줏말을 골라서 여기 빈칸을 채워주시면 되는 속담 퀴즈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제줏말을
뭐뭐랑 뭐뭐는 마음양 안 된단데?
오, 마음양 안 된다.
<laughs> 마음대로 안 된다.
마음대로 안 된다.
오, 마음대로 안 된다.
그러면 사랑이랑 솔빼기 아니야? <laughs>
야, 붙여주세요. 가십시다. 가십시다. 오, 좋다.
그치? 자, 봐봐.
좋다.
사랑하는 거랑 살 빼기는 마음대로 안 되잖아.
진짜 맞아요.
이거는 이거 정답 처리해줘야 돼요.
맞는 것 같은데?
정답이죠?
근데 이게 속담이라서.
<laughs> 아, 속담이지.
예.
아, 애기 질름이 뭘까요? 애기 질름. 애기가 소리 지르는 건가? <laughs>
야, 애기 질름, 애기가 소리 지르는 거 아주 좋습니다.
뜻을 알고 싶으시면 힌트 쓰시면 되세요.
맞아요.
아,
힌트 쓰자, 힌트.
그럴까요?
마음에 드시는 생이 색을 고르셔서 딱 집어주시면 됩니다.
보라색?
보라색 할까요?
보라색.
아랑찬스.
파란 찬스.
아랑찬스.
아, 아랑찬스?
네,
아, 네.
아,
제가 힌트를 드릴 겁니다. 일단 두 개의 단어가 들어갈 거잖아요. 그중에 하나는 두 분의 직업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농사.
네, 그것의 제줏말이 지금 여기 들어있어요.
용신가?
그리고 하나는 육아.
네. 육아. 육아?
애기 지름 맞는 것 같아요.
애기 질름인가?
아까 애기가 소리 지르는 거라고.
아, 애기를 키우는 거구나.
아니에요?
애기 질름, 질름.
아,
기른다 할 때 질름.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아, 아.
제 힌트는. 아, 힌트 너무 좋았다.
그러네. 난 그러면 내 생각에 맥마구리하고 애기 질름 같아. <laughs>
맥마구리가 농사예요?
몰라.
아니, 희선님, 마구리란 단어의 느낌이 어떠세요?
네? 마구리, 아, 마구리. 안 되겠네. <laughs>
마구리 아닌가 봐요.
아닌가 보다.
애기 질름 맞는 것 같아.
애기 질름 맞는 것 같아.
애기 질름.
용신가? <laughs>
용시.
할머니가 농사 지을 때 뭐 쓰는 말 없어요? <laughs>
고민 고민하지 마세요.
용시?
그러자. 애기 질름광.
애기 질름과 용시는 몸량 안 된다.
자, 이렇게 갈까요?
너무 어렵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그러면 두 분이서 같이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제발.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애기 질름과 용시는 몸량 안 된다.
애기 질름광 용씨는 몸량 안 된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진짜요?
네, 진짜입니다. 용씨가 농사의 제줏말이 맞아요.
아, 맞아요? 진짜요?
네. 그러니까 육아랑 농사는 당연히 마음대로 안 되죠.
용씨가 농사구나.
네, 그렇습니다. 아니, 아까 사랑하고 살 빼기도 마음대로 안 돼. 어?
붙여놨잖아, 나. 붙여놨어요? 평생의 숙제인데 숙제를 정말 하기 싫어. 다음 생에 민지가 숙제를 할 거예요. 자, 그럼 또 이제 두 분께 궁금한 게 농사를 지으시면서 이제 느끼는 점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생산 결과물만 봐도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는데 이걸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했을 때 소비자들께서도 좋아해 주시면은 정말 뿌듯하고요.
그렇죠.
저는 이제 이 먹거리 생산뿐만 아니라 지금 농촌 체험 프로그램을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저와 같은 청년들이 이렇게 조금 불편하지만 이런 농촌에 와가지고 농촌에서 이런 즐거운 활동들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시고 되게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 또 거기서도 굉장히 큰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두 분께 묻고 싶은 건 앞으로 짓고 싶은 농사는 과연 어떤 농사일까를 좀 여쭈고 싶어요. 네.
저는 요즘 공부하고 있는 게 그 퍼머컬처라고, 네, 이 생물의 다양성을 이용한 농사거든요.
퍼머컬처.
그러니까 생태계를 보존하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더 공부하고 싶고, 이렇게 제주도 환경을 보호하면서 건강한 먹거리를 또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들을 더 공부하고 싶어요. 네.
우리 저희랑 제줏말 퀴즈 잘 풀어주신 두 분께 감사의 선물. 네. 아유, 아유 일어나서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지속 가능하면서 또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매깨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깨우쳐라.
매깨라!
따먹을 거야.